안녕하세요. 이민창TV입니다. 이 시간에는 미스터 트롯의 준우승을 한 영탁씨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계해년 정사월 신축일 을미시, 대운은 병진, 을묘, 갑인, 계축, 임자, 신해, 경술. 이 사주를 보면은 일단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오행을 가장 기본인 오행을 먼저 분석해 보겠습니다. 월을 보는데 월은 4월, 거기다가 또 천간에 정화가 떴어요. 거기다가 또 시가 미시로 추정했습니다. 또 을목이 목생화 해주죠. 그래서 화가 엄청 강합니다. 화가 강하면은 짝을 수로 정합니다. 화의 짝은 수입니다. 예. 화는 강한 화는, 태양한 화는 수를 그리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수가 용신이 되고요. 수용신. 수가 용신이 되면은 수를 생해주는 금, 또 수가 생하는 목, 이 세 개가 다 용이 되는 겁니다. 용. 이게 용이라는 게 쓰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용신이고요. 예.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내 사주에 무엇이 내한테 도움이 되고 안 되고 운이 내한테 좋다 나쁘다, 이 길흉을 말하는 데는 내가 쓰임을 받으면 길한 것이고 내가 쓰임을 받지 못하면은 흉하다 이미라. 이거는 쓰임을 받는 거고 이거는 쓰임을 받지 못한다 말이에요. 이 쓰임을 받지 못한다 말이에요. 쓰임을 받으면은 길하고 쓰임을 받지 못하면은 흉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쓰임을 받으면은 그 존재감과 역할이 분명해지고 그 역할과 존재감은 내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그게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예, 쓰임을 받는다는 것은 그 국가가, 그 사회가, 그 단체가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쓰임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것이 바로 내 인생의 길흉을 좌우합니다. 내가 태어나서 어디에도 쓰임을 받지 못하고 내 존재감이 아무도 인식해 주지 않는다면은 그 삶은 삶이 죽은 삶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내 존재감과 내 역할이 분명할 때 그 살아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주에 연, 월, 일, 시 크게 보면은 연은 아주 초년입니다. 예? 아주 선대의 할아버지 때, 예, 이거 그러니까 이 연령은 거의 15세 전후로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사는 이거는 이제 부모 형제대인데 요거는 거의 한 30대 그 중반 전후로 끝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신축은 거의 이제 40대 전후로 해가지고 내 인생의 그 장년기를 그 해당되고요. 을미는 저 시주는 거의 내 그 60대 저 전후로 해서 그 인생의 전반을 얘가 좌우합니다. 그래서 이 연주는 보면은 수니까 쓰임을 받았지만 월주에 오면은 쓰임을 받지 못해요. 화니까. 여기서 쓰임을 받는 오행은 목수금이다 이 말이야. 수를 중심으로 해서 금도 되고 수도 되고 목도 되지만은 이 수를 극하는 토와 화는 쓰임을 받지 못한다 이 말이야. 에? 이거는 쓰임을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선대는 이 수니까 쓰임을 받았어. 그 선대 할아버지가 괜찮았던 일을 제대로 했다는 거지. 그러나 아버지 때 오면은 화토는 쓰임을 별로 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집안이 할아버지 때에 비해서 가세가 좀 기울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 이후에 쭉 내 인생에 특히 내가 내 행동의 여하에 나의 모든 일이 잘 되나 안 되나를 일주를 이래 보면은 전부 쓰임을 받는 운으로 가고 있어요. 금이니까 금. 자, 이 사주에서 그렇다면은 운을 보면은 이거 인묘진이죠. 인묘진은 요 목에 해당돼. 이건 목이다 말이야. 해자축은 이거는 수다 말이야. 수다 말이야. 이거는 신유수는 금이다 말이야. 대운 자체가 이렇게 내 인생에 걸어가는 길이야. 이게 대운은 내 사주가 내 운명이 걸어가는 길인데 걸어가는 길은 전부 쓰임을 받는 운이야. 그러니까 내가 쓰임을 받는다는 것은 내가 뭐 가수건 배우건 교수건 공무원이건 쓰임을 받는다는 것은 장구하게 끝까지 인생 끝까지 간다는 얘기야. 중간에 하다가 쓰임을 받지 못하면 가수를 하다가도 뭐 다른 사업을 하고 또 사업을 하다가도 또 다른 거 하고 이런데 이거는 쭉 그냥 쓰임 받는 운으로 가니까 아, 이거는 가수로서 그냥 계속 이거는 막 그냥 인생 끝까지 가는구나 이렇게 봐도 무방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쓰임을 받는 운 중에서도 수가 핵심이에요. 수가 핵심은 동그라미 두 개라면 이거는 동그라미 한 개 정도예요. 이건 한 개. 그러니까 수가 최고로 좋은 거예요. 수운이. 왜? 수를 도우는 것이 이 수를 위해서 금이 존재하고 목이 존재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단은 이 지지의 운은 다 괜찮게 흘러가요. 예? 그리고 천간의 운은 달리 봐야 돼요. 그거는 육신으로 봐야 돼요. 육신으로. 그래서 육신을 다시 보겠습니다. 오행으로 본 거는, 오행은 뭐냐면은 기륭을 보는 거예요. 기륭을. 내 사주의 기륭을 보고, 육신을 보는 거는 뭐냐면은 부귀를 보는 거예요. 부귀. 자, 기륭을 보는 거는 부자도 길과 흉이 나눠지고 가난한 사람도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 있어요. 기륭은 그야말로 이렇게 아날로그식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의 전체적인 운명을 스캔하는 거에 불과하고, 육신은 부귀를 보는데 이거는 저 사람이 부로 가는 건지 귀로 가는지, 부로 간다면 어느 정도 부로 가는지, 귀로 간다면 어느 정도 귀로 가는지 이걸 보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부로 가는 거는 돈을 버는 거고, 귀로 가는 거는 높은 관직을 쌓는 거예요. 높은 관직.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길을 간다고. 회사 들어가면 그건 귀로 가는 거고, 사업하는 것도 귀로 가는 거고, 부로 가는 거고, 귀로 가는 거는 공직으로 가고 국회의원 되고 장관 되고 대통령, 이거는 귀로 가는 거고, 사업에서 돈 벌고 뭐 내 회사를 크게 운영하고 장사를 하고, 이거는 전부 부로 가는 거예요. 예. 귀는 관을 쫓고 부는 재를 쫓는다 이 말이야. 이 우리가 재관이 이게 속세잖아. 이 속세에서는 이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해. 이게 돈, 이게 굉장히 중요해. 돈이 있어야 먹고 살지. 돈 벌려고 직장 다니잖아. 돈 벌려고. 그만큼 이게 재가 이게 중요해. 속세에는 재관이 없으면 아무 실제예요. 허무맹랑한 거예요. 자, 그래서 육신을 보는데, 육신은, 이 육신이라는 것이 뭐냐? 육신에는 10개가 있어. 10개, 10개. 그래서 이렇게 십성이라고 얘기해. 10개의 별이다 이 말이에요. 별. 이 별을 얘기하는 거야. 이 별인데 신금일주에서 보면은 이게 다 별이야. 신금이라는 게 금이 하나 생기면은 이 금일주를 중심으로 해서 나와 같은 신금은 비견이라 그래. 이거는 비견이라. 나와 조금 다른 금은 이거는 겁재라 그래. 또 내가 생하는 거, 이 내가 생하는 거는 저 수가 돼. 수니까 임수가 있고 계수가 있어. 응? 계수는 이거는 식이 돼. 식신이 돼. 응?
이거는 임수는 상관이 돼, 상관. 그래서 상이 돼, 상. 이게 돼. 그러고 세상엔 또 나를 생해주는 게 있어. 이게 토다 말이야. 토에는 무토가 있고 기토가 있는데 이게 인이야. 인에는 정인과 평인이 있는데 자관 인이야. 또 나를 극하는 게 있어. 이렇게 바로 나를 때리는 게 있어. 병화와 정화가 있지. 이게 이 병화는 관이 되고 이 정화는 이거는 살이 돼. 세상에 또 내가 극하는 게 있어. 이게 목이야. 목. 목에는 갑목이 있고 을목이 있는데 이게 재야, 재. 내가 극하는 건 재야. 내가. 관으로부터는 내가 구속을 당하고 재는 내가 가진 만큼 내가 마음대로 할 수가 있다고. 그 뜻이에요. 자, 이렇게 뭐든지 어떤 개체 중심으로 모든 것이 생하는 게 있고 설하는 게 있고 나를 극하는 게 있고 내가 극하는 게 이런 식으로 6차원이 돌아가는 거야. 나와 동조하는 것이 있고 이 5차원이 막 그냥 돌아가는 거야. 더 넓게 해야 음양이 가문에 10차원의 세계가 돌아가고 있는 거야, 이게. 자, 이런 과정에 여기에서 격국을 뽑아야 돼. 사화. 이 사중에는 무경병이라는 게 지장간에 있는데 여기에 이거는 투간된 거는 무도 없고 경도 없고 병도 없어. 그럴 때는 이 병이 정기인 병이 격이 돼. 그래서 이 병화가 여기서는 뭐냐? 관이야, 관. 그래서 이 관이 정관격이야. 정관격이 된다고. 예. 자, 그러면은 정관격 하면은 그 이제 보통 사주 공부를 하면은 정관격, 아, 격이 정관격이면 뭐 공직으로 올라가고 뭐 이런 얘기 한다고. 출세를 하고 뭐. 근데 뭐 공직으로 다 가네. 정관격이라 해서 공직으로 가나? 천만에. 격은 그걸 그렇게 보는 게 아니고, 격은 보면은 이게 정관격이 되면은 일단은 정관격이 되면은 근이 약해야 돼. 근이 내가 약해야 돼. 내가 이 근이라는 이 관을 내가 먹으려 그러면은, 내가 쓰려면은 이것도 쓰는 거거든. 육신 용신이다 말이야. 이걸 내가 용신이야. 이게 육신 용신이야. 격국 용신이야. 이걸 쓰려면은 내가 말이야. 이게 약해야 돼. 그래야 얘가 내 얘 밑에서 내가 충성을 하고 이렇게 된다고. 내가 왕해버리면은 내가 이게 충성을 못해. 그래서 사주를 딱 보고 정관격이면은 내가 건강한지 건약한지를 봐야 돼. 얼른 보면은 건약해. 신유가 없어. 신유가 없으니까 근이 약하단 말이야. 그런데 중요한 것이 사축이 있어. 이러면은 이게 사축이 이게 금을 만들어내. 유금을 땡겨 온다고 이게 보이지 않지. 그러면 이게 건왕하고 똑같아. 지지의 삼합을 이루면은 건강하면은 건강한데 거기 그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건강한데 식신이 이게 건강하면은 식신이 있나 없나를 봐야 돼. 근데 이 식신이 아주 발달돼 있어. 식신이. 그러니까 이 식신이 원래 이 관을 치는 것이 식상이야. 식상. 예? 식상이 아주 발달돼 있어. 그리고 식상을 도와주는 재, 식상을 도와주는 게, 이 정관을 도와주는 것이 재인데, 이 재인데, 어? 이 재인데, 갑을이 재인데, 이 정관을 도와주는 건데, 이게 원래 상신이야, 상신. 상신이라 그래가지고, 아주 근데, 이게 사주에 없어. 없어, 여기에. 사주에, 여기 을목이 있긴 있는데, 이것이 아주 있어도, 이게 아주 약해. 예, 뿌리가 뭐 이게 날아가 버리고 을목이 허공에 떠 있어. 이렇게 약하면은 얘가 얘를 도와주지도 못해. 이러면은 이게 원래 학교 다닐 때 이 정관격이 성격이 되려 그러면 얘를 만나야 돼. 얘를 튼튼하게 만나야 돼. 그러니까 목을 만나서 목생 재생관을 해줘야 얘 관이 튼튼해 가지고 이게 정관격이 제대로 나간다고. 그걸 성격이라 그래. 그런데 이게 이제 제대로 안 되면은 이게 뭐냐면 내 백그라운드에 내 배움이 어렸을 적에 공부하라고 집안에서 많이 도와주고 또 내가 공부를 잘해. 정관격 같으면 원래 공부도 잘해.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학벌도 엄청 쌓고 해외 유학도 갖고 오고 엄청난 그래 해가지고 고시 걸리고 이렇게 되는 게 맞는데 이 백그라운드가 이게 거의 유야무야한 거예요. 이게 이래 돼버리기 때문에 이러면 학교 다닐 때 그렇게 학교 공부가 그렇게 백그라운드 내가 스펙을 크게 제대로는 못 쌓아. 이건 스펙 쌓을 수가 없어. 이래가지고는. 이 스펙을 못 쌓으면 정관격은 뭐 관직에서 스펙 별로 없으면 이게 성진, 성성가도 이게 안 돼요. 불가능해요. 이게 정관격에서는.
그러고 여기서 식상이 여기서 되게 발달되어 있어. 식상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이게 이 건강한 것이 이게 일로 붙어 본다니까. 이게 비겁이잖아. 비겁. 이건 식상을 생해주는 비겁이 이렇게 사유축 건국을 이루면서 신이 있으니까 이 비겁이 식상을 생해주니 이 비겁이 원래는 재를 극할 수도 있는데 이 비겁이 극할 재가 없으니까 극할 재가 없잖아요. 이거 뭐 이거 을목을 누가 극할 재가 없어. 이게 비겁이 없다고, 경신금이 없다고. 이거 없으니까 얘가 없으니까 갑을이 이게 얘를 극해야 되는데 얘가 비겁이 극하지를 않아. 극하지를 않아. 뭐 극할 뭐 비겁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이 을목은 전혀 이쪽으로 못 가. 이게 그걸 해줘야 원래 재생관도 되고 서로가 산다고. 이게 그걸 해주면은 원래 그걸 받으면은 원래 서로 살아. 미꾸라지가 멀리 옮길 때는 거기에 매개 한 마리 얘가 미꾸라지를 막 그냥 위협하고 이러한 존재가 하나 있으면 미꾸라지가 생생하고 멀리 갈 적에는 그런 게 없으면 미꾸라지가 그냥 죽어버린다고 하더라고. 그거하고 똑같아 이게. 음? 이 사주에 경신금이 없으니까 이 비겁 있는 비겁도 못 쳐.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이게 저 근황하니까 식상 쪽으로만 계속 가는 거야. 이게 식상 쪽으로만. 어? 식상 쪽으로. 이건 또 인이 여기에서는 인계가 아니라 저 토지, 토, 무토, 무토, 기토, 무토, 기토가 이게 무토, 기토가 이게 인이 되네. 어. 무토, 기토도 또 천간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정관격이 원래 성격이 되려 그러면은 성격이 다른 게 아니고 귀로 가면 이거는 귀로 가는 거야. 이거는 원래 정관격은 귀로 가는 거거든. 귀로 가려면은 이 상신인 재도 있고 구신인 인도 있어가 이게 삼자가 갖추어져야 귀로 가는데 이 사주는 이 귀로 못 간 거야. 그러니까 식상으로, 식상이 뭐냐, 이건 부로 가는 거야 이게. 예. 자, 이걸 알고 보면은 병화는 이 병화는 내가 어차피 귀로 못 가니까 이거 못 써. 그러니까 안 좋아, 이게. 어? 또 을목 요부터는 이 재가 여기까지 왔지만은 이 재운이 들어왔지만은 이 재운이 이거 역시 관을, 이 파격된 관을 생한다고 하지만은 이게 크게 도움이 안 돼, 이거는. 어? 이거는 존재감이 거의 역할을 제대로 못 한다고. 다만 식상이 생하면은 이렇게 재로 가니까 식상의 힘에 의해서 어거지로 이제 생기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때 운은 별로인기라. 갑으는 진짜 좋은 운은 이제 이 식상운, 임계 이거 좋고, 그 다음에 이 비겁이 또 얘를 생해 주니까 경신, 요렇게 해서 33세부터 지지에도 좋고 천간도 이렇게 좋아지는 게, 그러니까 천간 지금 33세부터는 지지에 이미 대운의 그 틀을 잡았고, 그 다음에 천간에도 보면은 임계수 식상운이 와가지고 이게 부의 길을 가고 있는 게라. 그러니까 그 우리 영탁 씨는 보면은 이 이제 이 가수로서 아주 대성공을 한다는 것이 이게 보여요. 계축, 임자, 신해 계속 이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러니까 60전까지는 앞으로 향후 거의 뭐 한 30년 가까이 되는데, 60전까지는 한 30년 가까이 세월은 아주 탄탄대로를 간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또 그러고, 이제 그 가족, 육친 이런 걸 보면은 이 사주가 계해 연주의 입장에서, 조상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일주가 기대를 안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 영탁 씨는 선대에 대해서, 가문에 대해서 잘 챙기고 이러지를 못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는 조상이 뭐 제사를 지내건 말건 이렇게 이런 성향을 띌 수가 있어요. 이게 연주에서 내 일주가 공망이 되면은 조상을 잘 안 챙긴다고. 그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경자신축이 이게 공망이 돼. 공망이 돼. 정사가. 공망이 되니까 다른 거는 모르는데 이게 육친관계에서는 공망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공망이 되니까 이게 부모 형제대, 부모 형제대에 이게 좀 적이 없어. 고륙이 좀 약해. 그러니까 집안이 약하다 이 말이야. 예. 그렇게 넓지를 못하다는 이런 얘기야. 예.
그리고 이제 여자를 보면 여자가 없어요. 여자가 없는데 여기를 자 시주를 을미로 보면은 요 여자가 있는데 이건 편재라 편재. 사주에 편재가 드는 거는 시원시원하고 통 큰데 이게 여자를 잘 챙기지를 못해요. 왜냐면은 그냥 쿨해. 잘 가라 하면 빠이빠이 하고 여자가 아주 강하게 집착을 안 가진 이상 이 사주는 남자는 여자에 대해서 그렇게 잘해줘요. 잘해주는데 그게 그렇게 강하게 집착을 안 한다는 얘기죠. 더군다나 이게 충미충이야. 그러면 안전자리하고 내하고 충이 일어나니까 천충지충이잖아. 그러니까 여자 인연이 쉽지 않다는 거야. 여자 인연이. 더군다나 이제 그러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 안 된다는 것은 아닌데, 결혼하면은 요 축토가 배우자 자리가 좋으니까, 그러고 이 가정 자리하고 합의되니까 결혼하면은 또 잘 살아가요. 그렇게 보여지고, 다만 이 사주에 뭐가 들었냐 하면은 이 해자축 <clears throat> 뭐 다른 거는 가족관계 그 정도로 보면 되고, 이상으로 이제 영탁씨 사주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